마음의 문 활짝 여시고 위로부터 허락되어지는 세상의 복이 아닙니다. 어디의 복? 하늘의 복. 요즘 깜도 안 된다는 말을 많이들 사용하죠. 자격과 조건이 안 된다는 뜻으로 상대나 대상을 비하하는 말입니다. 사람들이 그토록 좋아하는 세상의 복. 혹시 로또 복권에 당첨되면 정말 복받은 사람일까요? 모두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복에 비하면 깜도 안 되는 복입니다. 부담스러운 복은 복이 아닙니다. 어쩌다 생기는 복은 부담스러울 뿐입니다. 로또에 당첨되면 당첨된 사람들이 모두 부담스럽다고 합니다. 누가 빌려달라고 하지 않을까? 자선단체에서 기부하라고 찾아오지 않을까? 그래서 숨기고 거짓말하고 자신을 철저히 숨기고 산답니다. 그리고 대부분 탕진해서 비참한 삶을 살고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어쩌다 생기는 부담스러운 복이 아니라 항상 우리 곁에 자연스럽게 있는 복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니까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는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무엇을 해도 복을 받는다는 말입니다. 이러한 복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허락하신 아주 기본적인 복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복을 복이라 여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국 사람들은 속담에 행복이 사라진 후에야 아쉬워한다고 하지요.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창세기 십이 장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하셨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복입니까? 이 복을 아브라함에게만 주신 복이 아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구 절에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고 하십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 다 누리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복이 있습니다. 바로 영생의 복입니다. 시편 백삼십삼 편 삼 절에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하신 복입니다. 우리말 속담에 복 들어오는 날 문 닫는다고 합니다. 오늘 마음의 문 활짝 여시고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영생의 복 누리시기 바랍니다.